지금 우리 발전 통합을 부르짖는 발전 노동자들은 지금도 양질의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서 열심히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발전회사가 다섯 개로 분할된 이후에 일 년에 팔천억이라는 국민의 혈세가 낭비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발전회사가 통합되었는데 동의하시면 큰 목소리로 대답해 주십시오. 국민 모두를 위해 발전회사는 통합돼야 합니다. 맞습니까?
연간 팔천억 원이면 청년 일자리 팔만 개를 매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발전회사는 통합되어야 합니다. 한국발전노조.
앞에서 이제 전술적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이 눈에 띄는데요.
네, 바로 뒤쪽으로.
아, 박지성 선수를 봤습니다만 자, 올렸습니다. 짧게 올렸는데요. 그쪽 선수가 어, 위험했어요. 아, 초반에 굉장히
있는데요. 오히려 상대의 세트피스를 유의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했었는데 오히려 우리가 세트피스로 또 득점을 했었고요. 네. 이거 넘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정성룡이 건드리면서 대한민국이 유리하게 볼을 아, 자, 양팀 칠 번 쪽에 부딪혔습니다. 사마라스 선수가 유로 이천사의 그 우승 지역이기도 한 세이타리디스. 박지성 좁은 공간에서 뚫고 올라왔는데요. 이 백패스를 때우입니다. 사마라스 게카스를 받습니다만 바로 뒤에 어, 약간 변동이 있는데 어, 하리스테아스 선수가 다시 주장 완장을 이어받았고요.
박지성 선수 여유 있게 쇄도하면서 이 대 영.